저쪽에 운전석, 조수석은 이렇게 보면 사고시 그 보호를 위해서 도어가 없고 앞유리기 때문에 유리가 깨지면 내려앉지 않습니까, 천장이. 그래서 이제 굵은 좀 두툼하게 되어 있는 이제 바가 있습니다. 근데 저 속에 그런 게 텅 비었습니다. 그러면 달릴 때 바람 저항이 저게 많이 부딪히는 곳이라서 바람 소리가 날 수도 있고, 뭐 그래서 일단 뭐 실리콘, 이게 실리콘이란다. 요 우레탄 폼을 이제 이렇게 시공하는 김에 이렇게 저 안에 꾹 싸넣어 보겠습니다. 요 안에 많이 비었으니까 한 번씩 흔들어 주면 잘 나옵니다. 그리고 요걸 좀 많이 풀면 그건 요 손잡이에 있는 요 부분을 안 쓸 때는 잠그고, 그러면 이렇게 당기도 안 됩니다. 이게 요거 방아쇠 유격을 나타내는 건데 풀면 방아쇠가 많이 당겨지고 많이 나오겠죠. 뭐 흔들면. 그래 요 안에 쑥 싸넣어 보겠습니다. 막 과감하게 싸는데 이제 너무 닦아주도록 하고, 이 정도면 안에 꽉 찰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으니까. 실리콘 건은 이게 실리콘이라면 자꾸 실리콘이라는데, 요 건은 항상 딱 하고 나면 이렇게 깨끗이 닦아야 돼. 굳으면 이 끝에 막혀서 <laughs> 또 건을 사야 되고, 저도 처음에 이거 잘 요령 없을 때는 뭐 할 때마다 건을 샀습니다. 건이야 뭐 돈 많은 안짝인데 좀 좋은 거는 15,000원씩 하고, 항상 요 닦고 잠그고 또 한 가지 더 있습니다. 좀 있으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요 흐르는 거 좀 이렇게 미리 좀 닦아내고, 이 부분은 이제 좀 삐져나오는 양을 보면 얼마나 안에 꽉 차는 건지 알 수 있으니까, 당장 흐를 것 같지는 않으니까 일단 요만큼만 닦고, 이 물티슈를 하면 아주 이렇게 이 부분도 한번 싸야 되겠네.
이 부분이 이제 햇빛 가리개 좋아지는 부분인데 지금 뭐 안에 나름대로 꽉 찬 모양이고 이쪽에도 뭐 닦아냈으니까 안에 꽉 찼겠죠. 햇빛 가리개 저 구멍은 좀 닦아내기 힘드니까 조금 비워 두고, 그러면 이 속이 아무튼 꽉 찼으니까 뭐 어떤 도움이든 도움이 될 겁니다. 요런 데 보면 요렇게 살짝 닦아도 살짝 살짝 삐져 나오지 않습니까? 그럼 이 안에가 꽉 찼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. 요 안에 안 부분이. 그럼 뭐 이쪽에 측면에는 이제 실리콘으로 양쪽 방향으로 다 이렇게 싸주면 이 철판과 이 바 역할을 하는 이 철제하고 결합이 되겠죠. 완전하게. 이런 부분도 다 이렇게 닦아도 이렇게 조금 있으면 이렇게 다 삐져 놓습니다. 삐져 놓다는 증거는 안에가 알이 꽉 찼다는 뜻입니다. 그러면 지금 이 본드 폼이기 때문에 지금 거의 이제 더 흐르지는 않고 최소한 이제 굳어갈 겁니다. 예, 굳어가면 아니 튀어나오는 거는 이제 굳으면 안 닦이고 칼로 자르면 아주 잘 잘립니다. 뒷 도어 쪽에도 이 바가 큰 게 있는데 바 안쪽에는 배선도 많이 지나가고 해서 못 싸겠고, 또 운전석하고도 뭐 길가하고 머니까 일단 가쪽으로 이렇게 쭉 싸주고, 보면 이렇게 시공을 해보면 어디에 싸면 좋겠다 딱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우레탄 폼을 그 건을 이용해서 다 쓰고 나면 이 끝도 이렇게 이 끝에 이렇게 잘 닦아줘야 됩니다. 다음을 위해서 써야 되니까. 이게 끈적끈적하고 본드기가 있기 때문에 안 닦아주면 나중에 쓸 때 또 괴롭습니다, 이게. 그리고 이제 뭐 종류마다, 건 종류마다 다른데 요거는 이렇게 잠그는 버튼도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잠갔으니까 방아쇠는 안 움직입니다. 그럼 요거 풀면 됩니다. 이렇게 풀면 때깔이를 빨리 닫아야 되는데, 어이구, 제가 뚜껑을 안 거, 뚜껑을. 아까 그게는 제가 좀 실수를 했고, 요게 이제 클리너, 이 폼 클리너가 있으면 다 쓰고 나면 여기다 꽂고 이 클리너를 이게 가스입니다. 이렇게 안에 청소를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청소해주고 요거 잠가놔면 잠그고 요거 닫고 이런 빼면 원래 아까 그것도 빼면 이게 넘치면 안 되는 건데 넘쳤거든요. 저도 모르겠습니다, 왜 그런지. 보통 쓰고 나면 이거 분리하면, 여기서 분리하면 폼이 이렇게 아까처럼 넘치지 않아야 되는데 넘쳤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하고 나면 깨끗이 청소해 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. 뭐 내일 좀 쓴다면 오전에 쓰고 또 오후에 쓴다 이러면 굳이 꽂아놔도 됩니다. 이렇게 며칠 지나버리면 이 끈끈한 게 굳어버리기 때문에 청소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이제 천장에 우레탄 본드를 다 시공하고 이런 틈에, 요 틈에는 실리콘을 이렇게 다 이렇게 막았습니다. 요 하얀 부분도 실리콘이고, 예, 이 실리콘도 이렇게 무게가 많이 안 나가고 접착 응고는 좋으니까. 그리고 실리콘 종류도 많습니다. 이게 약간 무른 거보다 옥 외용으로 쓰면 좋고, 이 천장에는 이렇게 어차피 탄력이 필요 없고 딱딱 굳으면 딱딱한 실리콘 있습니다. 방수 실리콘 이런 종류들은 조금 비싸도 우레탄 성분보다도 딱딱하게 굳어 가지고 접착이 돌만큼은 아니라도 딱 붙어 있기 때문에 이게 유도리가 별로 없습니다. 탄탄하게 붙어 있으니까 방수형 실리콘을 하는 게 더 이제 여기서는 더 좋고, 이제는 이제 이것들이 이게 보면 시공한 지 이제 한 시간 됐는데 거의 굳어가죠, 그죠? 이렇게 이제 닦을 필요 없고, 이게 다 굳으면 칼로 자르면 깔끔하게 잘립니다. 요렇게 하고, 그 다음 이제 이 부분에 흡음재 들어갈 이제 차례입니다. 지금 이제 완전 굳은 게 아니라서 어떨지 모르겠는데, 요 부분에는 이제 그게 안쪽에 그 없는 부분이고, 요 부분이 안쪽에 쇠바가 있는 부분이죠. 약간 차이 나네, 그죠? 이게 이제 실리콘도 굳고 우레탄 폼도 굳으면 좀 더 이 소리가 좀 더 딱딱해질 겁니다. 그리고 여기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제 흡음재 바르면 또 탄탄해집니다. 어느 정도.